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서 공유해 주신 자료죠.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사 일 한국 증시 동향 분석 보고서. 이걸 보면서 오늘 정말 뜨거웠던 시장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 코스피가 거의 삼 퍼센트 급등하면서 삼천백 선을 넘었잖아요. 이게 무려 삼 년 구 개월 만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정말 오랜만이죠.
코스닥도 뭐 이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십일 개월 만에 팔백 선 회복했고요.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시장이 뜨거웠을까요?
네, 정말 뭐랄까 인상적인 하루였습니다. 오늘 보고서를 쭉 보면요. 시장을 움직인 핵심 동력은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중동의 지정학적 긴장, 이게 좀 완화됐다는 소식이 있었고요.
아, 네네.
그리고 미국의 조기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이것도 상당히 컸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분위기 속에서 외국인이랑 기관이 아주 강하게 사들였죠. 이 요인들이 어떻게 딱 맞아떨어졌는지 어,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그럼 마감 지수부터 한번 보죠. 코스피는 삼천백삼 점 육사, 와, 이 점 구육 퍼센트나 올랐고요. 코스닥은 팔백 점 구삼, 이 점 공육 퍼센트 상승 마감이네요. 수급을 보니까 외국인하고 기관이 코스피에서 각각 사천삼백구십억, 이천오백구십억 원, 와, 코스닥에서도 천칠백사십이억, 육백사십팔억 원 이렇게 순매수하면서 상승을 이끌었군요.
맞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좀 팔았고요.
네, 개인들은 차익 실현에 나선 모습이죠. 보고서에서도 가장 먼저 짚는 게 바로 그 중동 리스크 완화 부분입니다. 이 자료를 보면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스라엘하고 이란 간의 휴전 합의를 시사했다. 뭐 이런 소식이 전해진 게 상당히 결정적이었다고 분석해요.
아, 그 소식 하나로요.
네, 물론 이게 뭐 실제 합의 여부와는 별개로 시장은 이 소식 자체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한 거죠. 그만큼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그동안 투자 심리를 어, 좀 짓누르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국제 유가는 급락했고요. 반대로 항공주 같은 건 오르고 해운이나 에너지 관련주는 좀 조정을 받았죠.
이야, 중동 소식만으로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군요. 시장이 참 민감하네요. 근데 여기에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까지 더해졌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보고서에서는 이제 월러 이사라던가 보우만 부회장 같은 연준 주요 인사들이 있잖아요.
네.
이분들이 칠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좀 열어두는 듯한 발언을 했다는 점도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게 뭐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이런 기대감 자체가 위험자산 선호 심리를 확 끌어올린 거거든요.
아하. 원달러 환율만 봐도 알 수 있죠. 하루 만에 이십일 점 팔 원, 거의 이십이 원이나 급락해서 천삼백육십 원 선까지 내려갔으니까요.
와, 환율이 그렇게 많이요. 정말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강해졌다는 신호네요.
그렇죠.
그럼 이제 구체적인 종목들 움직임도 좀 볼까요? 오늘 정말 눈에 띄는 기업들이 많았어요. 특히 에스케이 하이닉스 사상 처음으로 시가총액 이백조 원 돌파.
이야, 이거 정말 대단한데요?
네, 역사적인 순간이었죠.
삼성전자도 진짜 오랜만에 육만 원 선 회복했고요. 반도체 투톱이 정말 제대로 힘을 냈네요.
네, 반도체 섹터는 단순히 뭐 금리 인하 기대감 이것뿐만 아니라요. 에이아이 수요에 대한 긍정론이 계속 이어지고 있잖아요. 다올투자증권 같은 곳의 보고서를 봐도 그런 분석이 나오고요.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보입니다. 그 외에도 보고서는 여러 테마가 같이 올랐다고 지적하는데요. 는 그 테슬라 로보택시 관련 소식이 좀 긍정적으로 작용한 것 같고요. 금융이나 지주사들 같은 경우는 어, 뭐 디에스투자증권 보고서 같은 데서 언급하듯이 상법 개정 논의라던가 이런 기업 value-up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이 좀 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네.
아, 그리고 그 민주당에서 코스피 오천 특위 출범했다는 소식도 중립적으로 언급은 되어 있더라고요.
그렇군요. 아, 그리고 한국전력하고 카카오뱅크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던데요.
네, 그런 개별 이슈가 있는 종목들도 오늘 시장 분위기를 한껏 달궜죠. 코스닥 쪽도 한번 보면요.
네, 코스닥에서는 에이비온이 일 점 팔조 원 규모 기술 이전 계약 소식으로 상한가 갔죠. 관련주들도 같이 올랐고요.
맞아요. 에이비온 상한가 가고 케이피엠테크, 니온 이런 관련주들도 동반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그 외에도 보고서는 좀 여러 가지를 짚어주는데요. 예를 들어 중동 휴전 기대감이 건설기계주, 그러니까 재건 테마 상승으로 이어졌고요. 또 정동영 의원이 통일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됐다는 소식에 남북경협주들이 좀 움직였고.
아, 정말 다양한 재료들이 있었네요.
네, 정부의 에이아이 백조 펀드 조성 기대감은 로봇 관련주에, 또 스테이블코인 제도화 움직임은 관련 핀테크나 보안주에 각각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재료들이 한꺼번에 터진 날이었어요.
와, 정말 정신없는 하루였네요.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오늘은 크게 두 가지 바람, 그러니까 중동 리스크 완화랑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 이 두 가지 순풍을 타고 외국인이랑 기관이 강하게 매수하면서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이 아주 큰 폭으로 상승했다. 특히 반도체, 이차 전지, 그리고 금융주를 포함한 value-up 관련주들의 활약이 두드러졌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보고서가 보여주듯이 외부 환경 변화, 그러니까 지정학적 리스크나 통화정책 기대감 같은 거요. 이런 외부 요인이랑 기업 가치 제고 정책이라던가 기술 개발 같은 내부적인 모멘텀이 정말 절묘하게 맞물린 결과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서 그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걸까요?
오늘 시장 반응을 보면요. 굉장히 민감했잖아요. 그렇다면 앞으로 투자 심리를 이렇게 크게 움직일 수 있는 다음번 외부 변수 혹은 뭐 국내 정책 변화의 신호는 과연 무엇일까? 이 보고서를 바탕으로 한번 예측해보는 것도 좀 흥미롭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주시는데요. 오늘 저희와 함께 이 시장 분석 자료를 통해서 아주 역동적이었던 하루를 되짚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분석에서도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